안녕하세요. 충주 이광규 공인입니다. 요 세멘트 포장도로를 따라 백오십여 미터를 진행하면 이 차로가 나오고 이 차로에서 우회전을 하여 오 분을 주행하면 충주호에 닿고 이 차로에서 좌회전을 하여 오 분을 주행하면 동량면 중심지, 이십여 분을 주행하면 충주도심에 닿으니까 여기는 아무래도 충주시 동량면 조동리이겠죠. 요 위치는 면 중심지로부터 주행 오 분의 근거리이면서 마을 외곽의 사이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오늘의 소개 토지는 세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저쪽으로 길쭉하게 뻗은, 이해를 돕기 위해 잠시 항공사진을 보여드리면 핑크라인이 토지의 경계이고 V표시가 현재 저희 촬영 위치겠죠. 갑자기 왜 이주일 선생님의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라는 멘트가 뜬금없이 떠오르는지는 모르겠으나 암튼간에 오늘의 소개 토지는 요렇게 자유분방한 지형이라는 거. 저 앞 그물망에서부터 요 앞 유실수 아래까지가 매매 면적인 겁니다. 못생겼다는 말이 나온 김에 내친 김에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면 요 주변의 도로에 접한 토지의 평균 평단가는 삼십오만 원 선인데요. 보셨다시피 요 토지는 자유분방하게 생긴지라 자유분방해도 너무 자유가 분방하게 생긴지라 너무 자유가 분방해서 토지의 최효율성이 떨어지게 생겼는지라 평균 평단가에서 무려 삼십 퍼센트를 인하하여 평단가는 이십오만 원이라는 거. 이렇게 가격을 정한 것은 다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해서 나름 합리적으로 정한 가격이라는 거 믿어주시면 좋겠는데요. 마침 올챙이들이 아주 떼로 모여있는 작은 웅덩이가 있네요. 아주 간만에 보는 반가운 모습이기도 하거니와 볼록 튀나온 올챙이 뻘살이 왠지 볼록 튀나온 제 술뱃살 같다는 동병상련에 요렇게 한참을 들여다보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 순간 중요한 건 요 올챙이가 사는 작은 둠벙과 미나리가 자라고 있는 작은 고랑이 소개토지의 남쪽 경계라는 거.
지금까지 약 이 분여간을 너무 시덥잖은 내용으로 보내버렸나요? 암튼간에 요 지점부터 소개토지의 본 바닥이 시작되는 거고요. 직전부터 도로까지 팔 미터 폭의 토지는 아무래도 진입로로 써야겠죠. 보시면서 인삼밭의 상징인 가림막이 쳐진 토지가 매매 대상이고요. 아까 보셨던 진입로로 사용될 토지를 포함하여 한 필지의 전체 면적은 구백일 평입니다. 현재는 인삼밭으로 사용 중이지만 실제 지목은 답이고요. 토지의 용도 지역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의 자연녹지 지역이네요. 아까 항공사진으로 보셨듯이 지형은 완전 부정형의 지형에 지세는 평지형이고요. 지형이 너무하다 싶은 부정형이라 평균 평단가에서 십만 원을 인하해 매매한다고 진즉에 말씀드렸죠. 저는 이 토지를 마당과 텃밭이 널찍한 전원주택 한 채 짓고 귀촌 귀농하실 분들께 권해드리는데요. 전원주택을 신축한다면 동향과 서향이 자연스러울 듯하고요. 이곳이 비록 마을이 외곽 사이드이기는 하지만 상수도와 오수의 종말 처리 방식이 가능하겠네요. 이 토지의 면적이 구백일 평이고 평단가가 이십오만 원이니까 매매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겠죠. 집신도 짝이 있듯이 땅도 제각각 주인이 다 있기 마련이라는데 땅 모양이 워낙 부정형인지라 거쓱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토지를 최유효하게 사용해줄 새 주인을 만났으면 하는 마음 간절하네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특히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더더욱 감사를 드리며 기나긴 장마와 치명적인 폭염에 잘 견디시어 건강한 여름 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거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공인중개사 이광규였고요. 고객 만족을 위해 일 년 삼백오십 일 최선을 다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충주시와 충주권역 부동산에 관한 모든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토지, 주택, 아파트, 원룸, 빌딩, 공장, 창고 등 매매 및 임대에 관해 전화, 문자, 카톡 주시면 정직과 성실로 신뢰를 다하겠습니다.